안녕하세요. 김승현 안피디 스포일러 안피디입니다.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디젤차의 운명이 어떻게 될지 정리했던 영상 기억하시나요? 그냥 평소에 가지고 있던 생각에 최신 데이터들을 근거로 입혀서 이야기를 해봤던 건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호응을 해주셨습니다. 앞으로 가장 역동적으로 변할 시장은 디젤차 시장 그리고 전기차 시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디젤차는 산업 현장에서는 아직 굳건하지만 승용차 시장에서는 빠르게 지는 해, 전기차는 뜨는 해잖아요. 그런데 전기차를 사면서 걱정되는 것도 한두 가지가 아니죠. 이 걱정이 앞으로 될 거라는 메시지가 최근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현대차가 최근에 일본 시장에 다시 진출했잖아요. 그 이후의 반응이 어땠는지 살펴보고요. 이거랑 연결해서 전기차 시장이 얼마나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게 차주들한테는 얼마나 중요한 시그널인지까지 순서대로 나오니까요. 편하게 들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현대차그룹이 전기차 출시 행보가 굉장히 빠릅니다. 그리고 치밀하기까지 합니다. 벌써 2030년까지 어떤 전기차를 어떻게 만들겠다는 계획도 구체적으로 발표했고 소프트웨어 관련 계획도 빼놓지 않았습니다. 전기차는 소프트웨어가 차지하는 비중이 많다는 걸 충분히 알고 있다는 거고 그에 따른 계획도 탄탄하다는 거죠. 저는 가장 중요한 게 판매량 계획이라고 보거든요. 왜? 제네시스 같은 브랜드는 판매량보단 이미지와 기술선도 역할이지만 대중 브랜드가 판매량을 많이 끌어올리겠다는 메시지에는 항상 세 가지 의미가 들어있거든요. 그만큼 경쟁력 있는 차를 만들겠다는 소리이기도 하고요. 신차를 많이 출시하겠다는 소리이기도 하면서 관련 인프라를 빠르게 구축하겠다는 소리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왜냐면 신차가 많아야 많이 팔릴 거고 기본적으로 이 차를 운용할 수 있는 인프라가 있어야 구매를 할 거 아니에요. 이게 중요한 게 지금은 아직 전기차로 전환되는 시기라는 걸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전기차가 완전히 편하고 완전히 대중화된 상품이라고도 할 수 없습니다. 저도 수많은 전기차를 타봤는데 일단 자동차의 완성도는 정말 높아졌습니다. 사실 이제는 내연기관차처럼 편하게 잘 만들었어요 이렇게 말할 필요도 없는 단계라고 봅니다. 요즘 나오는 전기차들은 이질감도 없고요. 그냥 자동차 종류 중 하나로 통할 뿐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점점 전기차를 많이 사는 거겠죠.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기업의 속도랑 비교했을 때 국가적 인프라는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충전기는 정말 많아졌습니다. 그런데 정작 관리가 안 되고 있다는 게 정말 치명적이고 부끄러운 일입니다. 설치하라고 보조금은 줘놓고 정작 유지관리는 신경을 안 쓴다는 게 말이 되냐고요. 그나마 현대차나 테슬라 같은 큰 기업들이 충전 인프라를 신경 쓰기 시작했고 이렇게 되면 나중에는 지금 있는 허술한 충전기들도 현대차랑 테슬라가 모두 독점할 거라고 봅니다. 이제는 점점 긍정적인 전망과 평가가 많아지고 있는 전기차 시장인데요. 이 중에서도 차주들이 주목할 만한 소식들이 있습니다. 이건 크게 세 가지로 나눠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일본인들이 현대차그룹이 전기차를 극찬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이건 진짜 국산 전기차를 타는 분들이 자부심을 느껴도 된다고 봅니다. 일단 일본 시장 진출 이후에 판매량이 얼마나 나오는지는 나중에 봐야 할 데이터고요. 그 전에 봐야 할 건 뭐예요? 시장 반응이죠. 일단 시장 반응은 좋다고 합니다. 전반적으로 기대 이상이라는 평가가 많은 것 같더라고요. 일본도 우리나라랑 비슷한 구조입니다. 신차가 출시되면 기자하고 유튜버들이 시승을 하고 평가까지 하는데 일본의 자동차 전문지인 베스트카는 아이오닉5랑 토요타 전기차를 비교했습니다.
그러면서 아이오닉5가 압도적으로 이겼다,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배터리 용량하고 1회 충전 주행거리가 비슷하지만 실내 공간하고 주행 성능에서는 차이가 크다는 게 전반적인 평가였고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가 일본 소비자들은 한국 차라서 망설일 수 있겠지만 유럽 사람이라면 당연히 아이오닉5를 구입할 것이다, 이렇게 말했다는 겁니다. 이 말은 뭐예요? 북미랑 유럽 같은 글로벌 무대가 중요한데 일본과 얽혀있는 정치적 이유를 제외하면 현대차가 토요타를 압도적으로 이기고 있다는 거죠. 내연기관 차량은 전혀 다른 평가가 이어지고 있다는 건데 자동차 전문지인 일본 오토카도 유럽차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는 디자인이다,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GQ 재팬은 아이오닉5가 유럽 시장에서 돌풍을 일으키고 있다, 주행 성능이 만족스럽고 디자인 요소도 뛰어나다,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일본의 카와치도 아이오닉5의 혁신적인 패키징과 선진성에 압도당했다, 세세한 사양 설정도 놀라울 정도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일단 시장 평가 자체가 좋다는 건 좋은 시그널이죠. 시장 반응이 좋아야 소비자들도 차에 관심을 가질 거니까요. 그런데 이게 오히려 당연한 결과일 수도 있습니다. 왜? 일본은 전기차 시장 대응이 굉장히 느린 나라 중 하나니까요. 북미 시장 1위라는 토요타도 이제서야 양산형 전기차를 내놨고 올해 2월이나 되어서야 일본 전기차 시장이 문이 열린다는 기사가 나올 정도입니다. 더 체감이 쉬운 사례를 볼까요? 일본은 우리나라보다 시장이 편향적입니다. 우리나라에서 현대기아차가 많이 팔린다고 해서 독과점이다 뭐다 욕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일본은 더합니다. 죄다 일본 브랜드가 장악하고 있습니다. 전체 판매량 중에 일본 브랜드가 무려 95%에 달하고요. 수입차는 5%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전기차 시장은 다릅니다. 닛산이 가장 높은데 수입 브랜드 판매 비중이 41%나 됩니다. 그 중에서도 테슬라가 25%고요. 결국 전기차 시장에는 일본이 굉장히 뒤처지고 있다는 게 판매량에서도 증명됐다는 거죠. 이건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결과입니다. 일본차 중에서도 1등인 토요타가 하이브리드에만 집착하고 있었고 일본 정부도 전기차에 관심 있는 편이 아니었거든요. 두 번째는 정비 인프라도 현대차가 신경 쓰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아직까지 정비 인프라가 그렇게 안정화되지는 않았습니다. 일부 전기차 차주들은 이런 말을 합니다. 야, 어차피 엔진오일 같은 건 교환할 일도 없는데 정비가 왜 중요하냐? 이런 건데요. 그런데 사고 나면 어떡할 건데요? 사고만 문제인가요? 그냥 사소한 거 있죠? 헤드램프 하나 교체하는 것도 전기차 담당자가 없으면 교체를 못하게 한다고 하잖아요. 고전압 부품에 문제가 생기거나 하면 일반 정비사가 못 고칩니다. 정비소도 전문 인력이 있는 곳만 가야 하고요. 고전압 부품에 문제가 생기면 일반 정비사가 손을 댈 수도 없죠. 이렇게 문제가 있다는 걸 알아야 개선을 요구할 수 있는 거고 시간이 지나면 모든 전기차 차주들한테 이득이거든요. 그런데 정비가 조금 불편해요. 이 말 한마디에 엄청 예민하게 반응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실제 통계자료도 말해줍니다. 현대차가 국내에서 전기차 판매 1위잖아요. 전국에 서비스 센터가 1400개 정도 있거든요. 이 중에서 전기차 전담 센터는 370곳밖에 안 되고요. 수소 전기차 전담 센터는 60곳밖에 없습니다. 전기차가 소모품은 더 적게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전기 시스템이나 내부 부품에 문제가 생길 가능성은 오히려 내연기관차보다 많을 수 있죠. 그래서 현대차도 이걸 해결하려고 고민 중이었는데 드디어 해결 방향이 나온 것 같습니다.
곧 전기차 정비기술 인증제도를 도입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전국에 있는 서비스 센터 엔지니어들이 전기차 정비 능력을 평가하고 인증해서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인프라도 늘려가기 위한 겁니다. 이미 기아는 작년에 이걸 도입했습니다. KEVT라는 이름으로 이 제도를 도입했는데 현대차도 이걸 시작한 겁니다. 인력 양성을 위해서 정비 기초, 고전압 장비 안전 교육, 정비 절차를 담은 교육 콘텐츠를 개발해서 국내외 서비스 센터에 배포했다고 합니다. 이게 중요한 이유는 간단하죠. 국내에서는 현대차그룹이 전기차 판매량이 가장 많잖아요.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현대차의 전기차를 타고 있다는 거고 이 제조사가 전기차의 정비 인프라를 구축했다는 거죠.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일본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토요타가 전기차에 관심이 없으니까 일본의 산업 전반이 전기차와는 동떨어지잖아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테슬라만 있을 때랑 현대차가 전기차를 본격적으로 만들기 시작했을 때랑 도로에서 전기차가 보이는 비중이 차원이 다릅니다. 점유율 높은 기업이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건 그만큼 구축이 빨라졌다는 거라서 이건 전기차 차주들한테 정말 좋은 거라고 할 수 있죠. 차만 보고 와, 전기차도 진짜 잘 나오네 이렇게 샀다가 충전기 상태 때문에 불편을 겪었거나 정비 관련 사례 때문에 불편을 겪었던 차주들도 점차 상황이 나아질 것 같네요. 세 번째는 인프라만 늘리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아예 글로벌 시장 전체적으로 전기차 비중을 높이려고 준비 중입니다. 이것도 자부심을 느껴도 되는 것 중 하나인데요. 토요타 같은 일본차가 장악하고 있는 시장이 있죠. 동남아시아요. 여기에서 현대차가 전기차로 일본차를 밀어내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어느 정도냐면요. 인도네시아의 아세안 지역에서는 최초로 현대차의 완성차 거점을 세울 거라고 합니다. 지리적으로 굉장히 매력 있는 곳입니다. 수도인 자카르타랑 거리가 40km밖에 안 되고요. 동남아 해운산업의 중심지인 탄중 프리오크와의 거리는 60km밖에 안 됩니다. 자동차 산업의 허브로 최적의 입지라는 거죠. 동남아 시장이 중요한 이유는 뭔가요? 일단 인구가 6억 명에 달합니다. 잠재 구매 고객이 굉장히 제한적이라고 생각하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아세안 주요 5개국의 자동차 시장 규모가 2025년에만 358만 대에 이를 걸로 추산된다고 하는데 여기를 지금 일본차가 장악하고 있거든요. 2019년 기준으로 일본차 점유율은 74.3%나 되고 국산차는 5.2%밖에 안 됩니다. 현대차는 이쪽에서 일본차를 밀어낼 수 있는 무기로 전기차가 적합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인도네시아 공장을 세움과 동시에 아이오닉5의 양산도 시작했습니다. 브랜딩도 중요한데 올해 10월에 G20 정상회의가 열리거든요. 여기에 아이오닉5를 공식 의전차로 지원한다고 합니다. 기업만 움직인다고 되는 게 아니죠. 인도네시아 정부도 지금 전기차 확대 정책을 적극적으로 펼치고 있다고 합니다. 전기차 생산 회사가 현지 부품하고 인력을 일정 비율 이상 활용하면 부품 수입 관세랑 사치세를 면세해준다고 하고, 이것 때문에 현대차 그룹이 LG 엔솔하고 합작한 배터리 셀 공장까지 인도네시아에 건설 중인 겁니다. 전기차 시장이 커지고 국산차 점유율이 높아지는 게 중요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내연기관차는 어떤 식으로 팔았나요? 크레타 같은 현지 전용 모델을 따로 만들어서 팔았잖아요. 그런데 전기차는 아직 그렇지 않습니다. 일단 지금 국내에 판매되고 있는 차들이 해외에서도 그대로 판매됩니다. 결국 산업 측면으로 보면 현대차 그룹이 전기차가 시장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관련 인프라 구축도 신경 쓰지 않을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걸 전기차 차주들의 입장에서 보면 그만큼 본인들이 타고 있는 차의 경쟁력이 검증됐다는 걸 증명할 수 있게 된 거고요. 더 중요한 건 뭔가요? 구매할 때부터 걱정이었던 인프라 문제를 기업이 직접 나서서 시작했기 때문에 예상보다 빠르고 전문적으로 해결이 될 거라는 겁니다. 시간이 좀 더 지나면 전기차 스펙도 기본적으로 좋아질 수밖에 없어서 나중에는 굳이 고민 없이 사도 될 것 같습니다. EV9의 주행거리가 540km 정도 된다고 하는데 이 정도면 고민할 필요가 있을까요? 이 정도 속도면 ev9 이후에 나오는 차들은 580km 정도로 금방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일정 부분 불편을 감수하고 있는 전기차 차주들이 나중에는 진정한 승자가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이런 기업 동향 이야기도 가장 유익하게 스포일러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 가장 빠르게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안피디의 자동차백과 전기차 차주들이 맞이할 긍정적인 산업 변화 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